이어서 동기발전기에 우리가 병렬 운전 조건 계속 살펴보고 있죠. 이 병렬로 이렇게 운전될 때 여기에 부하를 걸었을 때 도대체 이 둘을 어떻게 부하 쪽으로 우리 전력을 부담시킬 것인가를 한번 이번 시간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병렬 운전할 때 부하에 어떻게 분담을 시킬 것이냐. 당연히 우리가 전력을 공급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을 각각 어떻게 분담할 것인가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유효전력을 분담한다라고 하는 것은 원동기를 어, 속도를 조금 더 부하가 늘어나게 되면, 즉 얘가 부하를 더 많이 감당해야 된다 그러면 원동기 자체의 속도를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물리적으로 속도 자체를 올려서 유효전력을 분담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조속기를 우리가 속도를 조절합니다. 그것은 이 주파수 변동, 우리가 무거운 부하가, 즉 부하를 많이 걸게 되면 일반적으로 순간적으로는 원동기의 그 주파수가 좀 떨어지게 됩니다. 순간적으로 오, 우리가 무거운 걸 이렇게 들게 되면, 근데 그거 자체에 대한 역시 속도를 높여줌으로써 이 유효, 유효전력 자체를 부담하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 무효전력도 부담을 해야 됩니다. 부하에서 무효전력도 있기 때문에 걔는 우리가 자속을 올려주게 되면 이제 기전력 자체를 좀 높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전력이 커집니다. 그래서 무효전력은 원동기에 얘는 유효전력은 속도를 조절함으로써 실제적인 유효전력을 부담해 준다면, 얘는 계자전류의 크기를 조절해 가면서 기전력의 크기로 이 무효전력을 분담한다는 거죠. 어, 여러분 이 기전력, 그래서 발전기에서 우리 기전력 그럼 육십 에이분의 피자판 요거 있었잖아요. 피자판. 그래서 이때 이 부분 극수, 총도체수, 병렬회로수 이건 이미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상수 K로 표현하고, 자속과 분당회전수 이거는 이렇게 표현해서 즉 K 파이 N 이렇게도 나타낸다고 그랬죠. 즉 이 자속을 조절함으로써 기전력을 조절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무효전력은 이 계자 전류 크기를 조절함으로써 무효 전력을 얘는 분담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자 전류를 만약에 얘가 계자 전류를 키웠다 그러면 이 발전기의 역률은 저하됩니다. 계자 전류 그러면 일반적으로 자, L 성분, 계자 자체도 코일이기 때문에요. 거기를 통해서 어, 입력되어져 있는 계자 전류에 의해서 역률은 저하가 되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그 반대쪽 다른 발전기의 역률은 얘는 증가한다라는 것도 기억합시다. 자, 계자 전류 그러면 계자 전류에 아, 이 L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 전류를 크게 해주면 당연히 역률은 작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다른 발전기는 상대적으로 역률이 증가하게 된다. 이 부분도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 원동기의 병렬운전 조건 생각해 봅니다. 원동기를 어떻게 두 대를 병렬운전할 때 발전기를 돌리는 거죠. 원동기를 어떻게 운전할 것인가. 균일한 각속도 당연하죠. 우리 원동기를 돌릴 때 균일한 각속도를 유지해야 되고, 또 적당한 속도 조정률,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적당한 속도 조정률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조속기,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너무 예민하지 않도록 하자. 작은 부하 변동의 속도 자체를 너무 예민하게 조절하지 말자. 즉 적당한 불감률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감도가 좀 낮게 적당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 얘기죠. 그 다음 자기여자 현상으로 가보는데요. 자기여자 현상 설명하기 전에 이걸 알아야 됩니다. 먼저 동기기 우리 전기자 반작용에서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이 전기자 반작용이 발전기, 전동기에서 각각 우리가 어떠한 특성이 있는지를 이 그림을 통해서 생각해내자 그랬습니다. 자, 다시 복습. 이렇게 계자 하나를 그리고요. 자속을 이렇게 그리고 이 순서대로 씨알엘, 발전기인 경우에는 C가 앞에 와야 된다고 그랬죠. 전동기는 L이 앞에 오지만 발전기는 C. 그래서 외울 때 C발 이렇게 외우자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크로스 하나를 그려서 전류가 흘러 들어가는 모양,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회전자기를 하나 만들어서 화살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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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었죠. 그리고 보면 C는 화살표 방향이 같네요. 아, 증자가 되고 L은 얘는 화살표가 위로 가고 얘는 아래로 가잖아요. 아, 얘는 감자가 되고, 오, 이 화살표는 이렇게 얘는 교차하고 있죠? 이거하고 교차. 그래서 증자, 교차, 감자 이렇게 기억하고요. 그 다음은 또 이 축을 우리가 횡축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 부분 또 이렇게 표현된 화살표는 얘는 직축이었잖아요. 직축.
그래서 이 동기발전기 전기자 반작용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었죠. R부하일 때 교차 자화작용이고 횡축 반작용이다 그랬었죠. 그 다음에 L부하일 때는 감자 직축, 감자작용, 직축 반작용. 또 C부하일 때 증자 직축, 증자 직축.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지금 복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동기는 이거하고는 반대였죠. 여러분들 전동기는 여기에 이제 L이 오고 전동기 L, 여기 L, R, C 형태로 적어주고 똑같이 해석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발전기를 살펴보고 있는 거니까 요거 이해되었다면 자, 한번 봅시다. 어, L부하가 있을 때에는 지상전류 흐르죠. 당연히 지상전류, 그리고 아, 여기 한 대로 감자작용이 일어납니다. 감자란 얘기는 자속 자체도 감소한다 그 얘기잖아요. 그래서 앞에 우리 기전력 할 때 앞에 기전력이 육십 에이분의 피제트 파이 엔 이거이기도 하고 또 뭐라고요? K 파이 엔 이렇게도 쓴다고 그랬죠. 즉 자속이 줄어들게 되면 얘가 줄어들면 기전력 E도 같이 줄어듭니다. 아, 그래서 L부하일 때는 이렇게 기전력이 줄고요. C부하일 때는 진상전류이고 증자라고 그랬죠. C는 증자, 즉 파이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파이가 올라가니까 역시 기전력도 같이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즉 이런 현상 때문에 이제 자기여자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하는데요. 한번 봅시다. 동기발전기에 장거리 송전선로를 통해서 접속되었을 경우에 그 선로에 정전 용량이 생긴다는 거죠. 자, 여기 발전기를 장거리를 통해서 연결했을 때 이 선로 사이에 정전 용량 C가 발생합니다. 아, 그럼 뭐라고요? 자속이 증가하고 그러면 기전력, 즉 전압도 증가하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진상전류가 발생해서 발전기가 스스로 여자된다. 그래서 자기여자라고 하죠. 그래서 전압이 이렇게 상승하는 현상을 자기여자 현상이다. 뭐 이거 실기에서도 자기여자 현상을 뭐 설명하여라 그러면 뭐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좀 잘 기억해 두시는 게 좋죠. 즉 이렇게 전압이 오르게 되면 절연 파괴 우려가 있죠. 절연이 파괴됩니다. 그렇죠? 그런 우려가 있어서 오호, 이것을 방지하는 어떤 대책이 필요하겠네요. 지상전류를 발생시키는 거죠. 왜? C에 의한 여기는 진상전류 영향이 있을 테니까 그거와 반대되는 지상전류, 즉 블로리액터 동기조상기를 운전하는 거죠. 동기조상기는 뒤에 자세히 나오고 이건 뭐 우리 전력공학 시간에도 또 나오니까 자, 즉 L 성분을 강화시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발전기, 변압기를 병렬 운전을 통해서 안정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병렬 운전을 통해서 안정화시키는데 이거하고도 열, 연관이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단락비라고 하는 것이 큰 기계, 앞에 얘기했었죠. 단락비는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백 이렇게 표현하고, 즉 이 값이 큰 기계가 덩치도 크고 철로 이루어져 있고 특성들이 대부분 좋다고 그랬죠. 다만 뭐 효율이 좀 떨어진다거나 하는 덩치가 크니까 그런 점을 포인트로 해서 우리 공부했었습니다. 즉 단락비가 큰 기계란 얘기는 얘가 크단 얘기고, 얘가 크단 얘기는 이 퍼센트 임피던스는 작단 얘기죠. 즉 임피던스 자체가 작다. 병렬 운전을 하면 이 임피던스 자체가 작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현상을 줄일 수 있다. 그 얘기죠. 또 수전단에서 리액턴스가 큰 변압기, 이 리액턴스는 이제 유도성 리액턴스를 의미하는 거죠. 즉 L을 역시 강화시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법을 통해서 자기여자 현상, 즉 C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발전기가 스스로 여자돼서 전압이 상승해서 절연 파괴 우려까지 생기는 그런 현상을 자기여자 현상이라고 하고, L 성분을 강화한다 포인트, 그 다음에 단락비를 강화한다 포인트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다음은 난조 현상입니다. 난조 현상. 난조라고 하는 것은 우리 동기속도, 지금 우리가 동기기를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엔에스 이 일정한 속도로 쭉 운전이 돼야 되는데 얘가 걔를 중심으로 이렇게 변동, 진동하게 되는 현상을 난조라고 합니다. 부하가 급변하는 경우에, 부하가 막 작았다 갑자기 큰 부하가 걸리거나 이럴 때 회전 속도가 동기 속도를 중심으로 이렇게 진동이 발생하는 현상을 난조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죠. 당연히 부하가 급변하는 이유 때문에 발생이 되고요. 또 관성 모멘트가 작은 경우, 어, 이것은 우리가 음, 이런 뭐 큰 바퀴 같은 것이 한번 돌면 계속 돌려고 하는 성질, 우리가 무거운 바퀴 여러분들 확 이렇게 일단 돌려놓고 나면 계속 돌려고 하는 성질이 있죠. 그걸로 관성 모멘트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만약에 작으면 우리가 무거운 바퀴를 계속 돌고 있을 때 뭐 음, 살짝살짝 뭐 된다고 그래서 걔가 속도가 확 줄어듭니까? 그러지 않죠. 관성 모멘트가 작은 경우에는 그런 부하에 의해서 이런 속도 변동이 심하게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즉 이 난조가 생긴다 그 얘기입니다. 또 조속기가 너무 예민한 경우, 그러겠죠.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너무 예민한 경우도 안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계자에 고조파가 유기된 경우, 계자 자체도 일반적으로는 정현파가 공급이 되어야 안정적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고조파가 함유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로부터 이 회전하는 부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자에 고조파가 유기된 경우도 난조 발생의 원인이 되고요. 또 이걸 통해서 어, 그런 발생 원인을 좀 우리가 제거하는 방식은 뭐 이걸 상쇄시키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방지 대책으로는 계자의 자극면에 제동권선을 설치한다는 거예요. 계자의 자극면을 통해서 아, 제어하는 이 속도 변동을 제어하는 권선을 제동권선이라고 합니다. 이걸 설치해 주고요. 그 다음에 관성 모멘트, 아까 작은 경우에 관성 모멘트를 크게 해줘야 된다는 거고 반대가 되겠죠. 또 제속, 조속기가 너무 예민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성능을 개선하고, 그 다음에 고조파를 제거하기 위해서 단절권, 분포권 쓴다고 그랬죠. 이걸 통해서 이런 난조 현상들을 방지하는 대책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안정도 향상 대책으로 가면 안정도, 단락비가 큰 것이 좋다고 그랬죠. 덩치가 크고 무겁고 어, 그런 걸 포인트로 하자고 그랬죠. 그리고 단락비가 크다는 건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다, 이렇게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됩니다. 동기 임피던스, 리액턴스를 작게 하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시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백, 이것이 단락비이기 때문에 얘가 크다는 얘기는 임피던스 값을 어떻게 작게 해야 된다. 같은 맥락이다 볼 수 있는 거죠. 얘와 얘가. 그 다음에 관성 모멘트 크게 해주는 게 좋고요. 조속기 동작을 신속하게, 즉 변동이 생겼을 때 속도 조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거 속응이라는 얘기는 응답을 빨리 한다 그런 얘기죠. 그 여자 방식, 여자를 줄 때, 즉 계자, 전류값 이런 것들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채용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는 여기 동기 발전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동기 전동기로 또 이어가겠습니다.